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회 시간입니다. 1단원 환경에 따라 다른 삶의 모습, 작은 1단원 우리 고장의 환경과 생활 모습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는데 잘 기억하고 있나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자연환경 중에서 땅의 생김새에 따라서 우리 고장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할 순서를 함께 살펴봅시다. 먼저 교과서를 살펴보면서 우리 동네가 아닌 다른 고장, 지금 교과서에는 경상북도 포항시 청하면이 나오고 있는데 이 고장에서는 어떻게 땅의 생김새에 따라서 생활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고장 수영구 지도를 가지고 땅의 생김새를 살펴보고 그에 따라서 우리 고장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14쪽, 15쪽을 준비하고 다음 영상으로 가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